각종 다양한 절개 방법의 장단점이 궁금합니다.
가슴을 째가지고 실리콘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가슴에 실리콘을 넣어서 가슴을 확대시켜주기 위해서는 이제 실리콘이 꽤 커요, 이렇게. 근데 최소 길이 절개가 이제 5cm예요, 5cm. 길이를 5cm. 동그란 걸로 따지면은 3cm까지도 되죠. 쭉 늘리면 되니까. 그래서 유륜으로 따지면은 3.3cm 정도 이 파이 R에 파이 R 제곱이죠. 반지름의 R 제곱이니까. 근데 이렇게 지름으로 따졌을 때 이렇게 3cm는 돼야 돼요. 3cm. 지름이 유두의 크기가 3cm는 돼야지만 2분의 1 곱해가지고 파이 3.14 곱해가지고 그러니까 될 수 있는데, 유륜 아니면 밑선 아니면 겨드랑이를 째야 돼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일 안 보이는 부분은 유륜이에요. 유륜인데, 유륜은 일단 이렇게 유두 감각 문제도 있고 유선을 잘라서 일부 모유수유가 힘든 부분도 있고, 또 유두 쪽에 이렇게 건드리지 않는 걸 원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모유수유 하고 있는 중간에 거기에 건드리면 거기에 이제 염증 생길 확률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많이 있긴 한데 유륜도 많이 하죠. 근데 유두 감각이 안 없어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이제 거기를 안 하죠. 유두 감각을 포기하고 가능성을 포기하고 이제 많이 수술하는 방법들은 이제 연예인분들이라든가 모델들 이런 분들 선택하는데, 그러면 이제 겨드랑이하고 밑선이 남아요. 겨드랑이는 되게 이제 지금도 많이 선호하고 밑선도 많이 선호하는데, 초창기에는 겨드랑이로 많이 했어요. 겨드랑이가 편해요. 째고 근육만 발견하면은 제끼고 넓혀서 이렇게 근육만 찾으면 바로 이렇게 제껴주면 가슴이 쑥 열어지고, 그 다음에 retractor 걸어서 당기고 보면서 이렇게 지혈만 하고 근육만 잘라주면 바로 들어가는데, 겨드랑이 넣었을 때 좋은 점이 뭐냐면 모양이 마음에 안 들면 다시 빼고 밑을 좀 더 박리하고 다시 넣고 수술대 세워가지고 보고 또 넣고, 이렇게 위아래로 조금씩 조금씩 두 번 세 번 해볼 수 있는 여지가 있었다는 거죠, 초반에. 의사도 그때는 되게 소심하고 환자도 소심하고, 막 환자도 이 사이즈에 대한 확신이 없었어요. 위치와 사이즈에 대한 의사들도 확신이 없어가지고 이거 너무 작은데? 그러면 이제 겨드랑이 넣었으면 이제 빼고 다시 큰 거 넣고 박리 더 하고 뭐 이렇게 했었는데, 이제 그러면은 수술하면서 약간 조절할 수 있는 여지가 있었으니까 이제 겨드랑이를 많이 했단 말이에요, 이렇게. 근데 이제 밑선으로는 엉뚱한 데를 째버리면 거기가 위치 끝이 돼야 되는데 어디를 째야 되는지 확신이 없으니까 그때 못했었는데, 요즘은 이제 그런 거에 대한 건 없죠. 많이 하다 보니까 한 번에 하면은 위치 빡빡빡 나와서 이제 잘 하고 많이 하는데, 이 절개 부위가 문제가 되는 거는 넣을 때가 아니고 뺄 때인 것 같아요. 뺄 때 이제 예전에는 한 번 넣으면 트럭이 지나가도 안 터지니까 죽을 때까지 갖고 갈 생각을 하고 절대 재수술 생각을 안 하고 들어갔는데, 겨드랑이에서 보형물 있는 데까지 보형물 위쪽 경계에서 경계까지 거의 한 10cm 정도 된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10cm 정도를 불필요하게 박리를 하는 거죠. 손상을 입히는 거죠. 그리고 한번 손상을 입혀가지고 다시 붙으면 거기는 유착이 생겨요. 근데 그걸 또 열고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면은 두 번째 할 때는 피도 많이 나고 통증도 심할 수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생기죠.
그래서 예전에 처음 하셨던 분들은 이제 다시 뺄 때는 저 빼드리지만 감수하고 해야 돼. 처음에 넣을 때 이렇게 팔로 가는 근육을 건드리면서 보형물을 넣는데, 넣을 때는 기쁜 마음으로 했는데 그래서 통증을 참을 수 있었는데 뺄 때는 기분이 좋은 건 아니잖아요, 사실 빼고 나서. 근데도 이제 똑같은 절개를 해서 똑같은 박리를 하는데 더 힘들게 박리를 하고 보형물 꺼내고 문제 생겨서 뺀다라고 하면은 이제 힘들죠. 환자도 힘들고 의사도 힘든 부분이 있고. 근데 이제 밑선으로 하게 되면은 보형물만 잘 감춰지면, 밑선 주름에 흉터만 잘 가려지면 팔 근육 같은 거 건드리지 않아도 되고 운동하고 나서 회복 기간도 빠르고, 제일 좋은 거는 교체할 때 편해요. 이 밑선에서 보형물까지 거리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빼고 놓고 다시 담아주면은 이 팔 쓰는 게 전혀 지장이 없어서 회복 기간도 빠르고 수술한 사람도 부담 없고 환자도 어차피 있는 주름 그대로 쓰니까 크게 부담이 없고 오히려 더 큰 거 넣어도 되고 세 번 해도 크게 부담이 없어요. 그리고 여성분들의 복장이 예전에는 다 반팔 입었어요. 폴로 반팔. 근데 여름 되면 요즘 폴로 입는 사람 거의 없잖아요. 요즘 다 민소매, 더 민소매보다 sling neck, sling으로 입거나 민소매도 넘어서 이제 막 거의 neck sling, sling으로 끈 하나 달려있는 이런 거 있는데 손만 들으면 이렇게 지하철 타면 바로 보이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두 번 수술한, 첫 번째는 안 보였어도 두 번째 수술하면 이제 흉터가 까맣게 남고 켈로이드 있는 분들은 막 지렁이처럼 올라오고 이게 올라오는데 흉터가 안 남는 사람도 안정되는데 보통 몇 년 걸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밑선 하면은 뭐 요즘 뭐 underboob이라 그래가지고 밑선을 뭐 까는 경우도 있지만 그게 가슴 성형 안 하는 여자들이 자기 가슴 성형 안 했다고 자랑하려고 만들었다는 <laughs> 그런 말도 있는데, underboob까지가 아니란다고 한다면은 보통 비키니만 해도 다 가려질 수 있는 라인이기 때문에 요즘은 거의 저는 밑선 좋아합니다. 밑선 절개하고 재수술을 많이 하니까 저는 첫 수술할 때도 밑선으로 하시면 나중에 재수술할 때 빼거나 교체하거나 뭐 이럴 때 훨씬 편하니까 밑선으로 많이 하시고, 요즘 유행이 밑선이 되게 많아졌어요. 그리고 예전에는 한 70, 80%가 겨드랑이였다고 한다면 요즘은 이제 80, 90% 다 밑선 절개해서 보형물을 많이 넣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보시면 밑선이 좋다. 그리고 수술을 많이 하신 분들은 또 밑선 좋아하세요. 왜냐하면 사이즈를 적당히 만들어서 주름에다가 가슴 접히는 주름에다가 흉터를 넣어줄 수 있으니까 이것만 잘 하시면은 적절한 수술 경험이 많은 선생님을 찾아가셔서 수술하시면 뭐 크게 흉터 안 남게 수술할 수 있다는 거. 네.